서영소영TV. 아빠 땀 안 나네.
음.
아빠가 너무 땀나요.
음.
응. <clears throat> 내가 한번 해줄게.
왜?
어, 분명이랑 의사첩이랑 만티코 하는, 만티코 하는 독이 있는데, 꼬리에.
왜? <laughs> 꼬리에 독이 있어?
어.
어, 의사첩은?
의사첩은 배 두 개.
응.
피를 빨아먹고 사는데,
아, 피를 빨아먹고 산대?
어.
아, 진짜?
아.
무섭네. 진명은?
진명은 행지.
응?
행지.
생지?
어.
생지야? 진명?
그런데 얼, 만티코아 얼굴은 뭔가 사람 얼굴인데?
<laughs> 사람 얼굴이야?
뭔가, 응. 어, 이거 몸통은 강아지 아니야?
몸통은? 음, 강아지야.
그런데 꼬리도 만티코아는 얼굴은 사람이야? 아니면 강아지야?
얼굴은 사람이야.
만티코아는 거기 감옥에서 어, 탈출했대. 만티코아는 어,
아, 탈출했대? 아, 진짜?
목에 찔리면 무서워.
음, 찔리면 안 돼.
근데 또이는 안 돼. 엄청 무서운 거야.
음, 음.
너무 무서워서 못 봤어.
못 봤어?
응.
어떤 귀신이든
얘 누구야? 영아?
각기.
각기.
잠깐만. 각기 잡히게. 각기 잡히게 도전! 잡히게 도전!
아, 각기 A네.
놓치지 않게 안 돼.
에이, 놓쳤잖아.
놓쳤다! 각기!
놓쳤다.
어떤 귀신이.
뭐야, 얘는?
얘만 했대.
응. 응?
어떤 거?
어? 이 누나다. 박주민 누나다.
아빠 누나?
잠깐만.
내가, 내가 한번 해볼래.
잠깐만. 주민 누나.
맨발로 다니고 있어.
응. 주민 누나.
내가, 아, 아.
잠깐, 잡았어. 응. 주민 누나도 나왔어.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헐, 대박.
응.
없어.
피가 묻어있어, 옷에.
어, 어, 주민 누나도 잡았어.
그런데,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어? 만티코어다.
만티코아?
응.
나도 만티코아 부엌에서 잡았었는데.
잠깐만.
아빠 잠깐만, 내가 해볼게.
응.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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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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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빠 잠깐만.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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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네. 어, 내가 잡았다.
만티코어.
만티코아. 아빠,
음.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조종하는 거 엄청 무서워.
어떤 귀신...
<laughs> 이건 누구야? 어? 응? 수생인데?
선생, 선생도 좋아하는데.
응.
내가 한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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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잡아라.
가봐라, 공격! 내 카드! 음. 내가 한번
아이, 놓쳤어.
쳤잖아!
아빠 때문에 놓쳤잖아. 내가 안 해가지고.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아이고.
어떤
하나 남았다, 이제. 누구야? 어, 누구야? 오케이.
아빠, 내가 한번, 아, 내가 잡.
알았어, 알았어.
어, 내가 잡았다.
오, 화장실 나왔네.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어.
아빠? 아빠 지하국대적 잡자.
지하국 대죠?
어, 어려운 거.
아니, 아니, 아, 이거 하게?
나한테 맡겨.
어. 어공관 도끼맷을 누르면 이렇게. 나도 땀나. 아빠 봐봐. 엄마 나 땀나.
<laughs>
너무 어려워.
아, 그래서
아는 거도 이렇게.
그냥
흑진기 나왔다. 흑진기가 맨발로 다니고 있네.
노랑.
옷도 다 찢어졌어. 깨깨깨! 깨깨깨!
<laughs> 또 얘. 노랑 어떻게 보이지?
의사첩.
응.
빠른 스피드와 압도적인 파워.
나 의사첩 좋아하는데.
아, 그래서 좋아해?
응. 웃겨. 아, 흑진기 잡았다.
응.
흑당 포도트가 나왔어.
한편 들어가야지.
음, 그런데 못생겼대요. 이쪽은 이때나 쫓이나. 이제 이게 따뜻한 연기네.
응.
추운 연기네. 깨깨. 어.
응. 오, 많이 잡았는데.
잘하지.
응. 또 잡아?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지하국에.
지하국 대죠? 얘 누구야? 각기, 각기?
음, 잘하고.
흑진.
나 흑진기. 방해하지 마.
에이, 놓쳤잖아.
우진이가 쳤어.
어떤 귀신이
놓쳤어.
강아지 말라고 도망갔나 봐.
음, 헤론.
빠르게 눌러야 돼.
음.
안 돼. 너도 용서하지 않겠다.
<laughs>
에이, 놓쳤잖아.
아이, 놓쳤다. 왜 자꾸 나를 놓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
그니까나.
네. 아니, 불가사리였네. 불가사리.
어, 얘 처음 잡는데?
처음 잡는데 나도.
응. 불가사리 처음 잡.
만티코아 같아.
어, 만티코어 같이 생겼지?
만티코아 같아.
응.
불가사리는 코끼리네. 코끼리, 코끼리 코를 가지고 있어.
응. 어, 코끼리 코를 가지고 있지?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불가능은 없.
너는 같아. 불가사리. 아빠 다시 지하국 대적 잡다.
나한테 맡겨.
나한테 막.
제화국 대장?
응.
제화국 대장이 나올지 한번 볼까?
어떤 귀신
소원이 무엇이냐? 서영이 소원이 소원이 무엇이야? 예. <laughs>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 위대하신 도깨비님한테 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
오.
내 동생에게 다가오는 사람들은 다 막을 거야. 나는 주민이 누나라고 해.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다른 사람 몸속으로 들어가기. 이런 걸 빙의라고 하지. 필살기는요? 염력 공격!